안녕하십니까. 저는 검정머리 티비고요. 저는 지금 요딴 게임을 서, 설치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이거 왠지 지티에이 게임처럼 생겨가지고요. 제가 어 그래픽 왜 그래? 그래픽 왜 이래? 뭐야 이 로봇. 그래픽 왜 이래? 잠깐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이거 이거 이상한데? 일단은 다운로드 하고 오죠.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재밌다고 이게. 이게 뭐야? 음 맞아. 음 별 한 개도 있고. 음 그래. 롤랄라 롤랄라 로르르르르르. 어 뭐지? 뭐야? 부금 부금이 나오네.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 아, 오래 걸렸어. 뭐야, 나온다. 뭐, 어, 뭐야. 이거. 어, 어, 예. 알았어, 알았어, 멍청아. 어, 에, 뭔가 범죄를 저질러 보실까. 어, 겨, 여기, 지에스, 아니, 어, 아, 뭐였더라? 아, 뭐야. 아, 까먹었어요. 지티에이 맞다. 지티에이처럼 여기 별 다섯 개 있고요. 자, 차를 타보도록 할게요. 이거 차가 있어서 타볼게요. 운전, 어, 이게 뒤로 가는 거. 오, 야, 야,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응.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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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화면 안 돌아가. 오케이. 자, 차를 타고, 예, 이동을 해볼, 온갖 전제를 저질러 보자고. 이런 젠자발. 나가봐야겠. 예, 예. 사람을 죽여보실까? 사람을 죽이러 가자. 난 사람을 죽일 거야. 사람아. 사람이 어디 있을까? 예, 이, 이, 뒤져라. 뭐야. 에이씨, 덤벼. 덤벼, 임마. 덤벼, 임마. 어떻게 싸워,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싸워. 덤벼. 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때려봐, 임마. 때려봐. 오케이. 때려, 때려. 야, 너 못 때리냐? 야, 야, 이 미친. 야. 오케이. 아, 진짜 이놈의 이 자식이, 어? 거미, 커, 어? 거미요? 거미. 날 때려?
응? 정신을 차려봐야죠. 어? 야, 경찰 떴다. 야, 경찰 일 떴어. 야, 빨리. 일성, 일성 떴어. 빨리 뛰어. 뛰어, 일단. 일단 뛰어, 뛰어. 에, 에, 마마. 야, 야, 뭐, 서, 서, 서. 서. 서, 임마. 꺼져. 오케이. 튀어, 튀어, 튀어야 돼. 경찰 일 떴어, 지금. 경찰 일 떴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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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경찰 왔어. 경찰, 경찰. 경찰 왔어. 뛰어. 내 이거 경찰. 야, 저, 으, 오지마, 경찰. 아! 아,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어섰어. 아, 오케이. 일단 일어섰어. 자, 타, 타, 타. 타, 타. 어, 경찰, 경찰 없어졌다. 나 때리기만 했는데요. 어, 뭐야. 아이, 뒤져라, 임마. 잘했다, 이. 뭐야, 안 뒤졌어? 야, 잠깐, 얘 총 들었어. 얘한테 싸우지 말아야겠다. 야, 얘 총을 들었네? 랄랄. 아, 뭐야, 뭐야, 깜짝이야. 자, 이 단계 있으니까 제가 한번 스턴트를 해보겠습니다. 스턴트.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오? 아, 이게 아니야. 오케이, 이거지. 잠깐만. 가자! 스턴트! 자, 부금! 음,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있을 거예요. 자, 간다! 으, 아, 잠깐, 이게 아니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간다, 간다. 스턴트! 아, 뭐야, 이게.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